한 부장이 대권 주자로 올라오는 거를 가장 신경 쓰고 있어. 한 부장은 나군우랑 달라. 현직 검사잖아. 손에 칼을 쥐고 있는. 사돈댁에도 되는 칼을 정권에 못 댈까?
그래봤자 선배 뭐 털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. 그건 내가 알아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.
진짜 그렇게 생각해? 그럼 하맨니는? 거기서 터질 게 어디 한두 개야? 주변이 온통 지뢰밭이면 그냥 지뢰밭에 서 있는 거야. 왜 그 지뢰밭에서 오빠가 한혜률하고 이인삼극을 하고 뛰어다녀? 오빠, 난 오빠가 걱정이야. 그냥 훌륭한 선배 검사 뒤따르는 건 좋은데 지금 이건 이젠 판이 달라. 정치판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몰라? 둘 중에 한 명은 죽어야지 끝나. 막말로 한혜률이야 이미 다 가진 사람이지만 오빠는? 오빠는
오 퍼센트 공과 사는 구분할 거라 믿어.
아, 목 막혀. 그러니까 컵라면 하나 먹자니까.
컵라면요, 여기 수증기 뿌옇게 끼잖아. 형사놈들 여기 잠복하고 있어요. 광고라도 하시게?
아무래도 잠복 중에 국물은 좀 그래요. 아니면 기자님 나가서 식사하고 오세요. 기다릴게요.
따로 식사하고 오세요. 기다릴게요. 손님 모시고 여행사 가이드 나왔냐? 애초에 얘를 왜 달고 나온 거야?
거의 이 추운 날씨에 사람을 밖에 세워도 방송하는 사람을 감기라도 걸리면 어떡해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안 먹을게. 어? 안 먹어도 돼요. 어? 전화 왔었네. 조용. 나 꼭 해야 되는 전화야. 오빠! 음, 전화했었네.
바로 그렇게 뉴스에 내보낸단 말 없었잖아. 아니, 지금 내가 문제가 아니라 부장님 입장이 엄청 곤란해졌다고. 아직 확실한 증거도 없고 자백도 못 받은 상황인데 이렇게 정보가 새버리면 앞으로 수사에도 지장이 많다고.
오빠, 내가 얼마나 고심했는 줄 알아? 이게 오빠한테는 물론이고 한 부장한테도 베스트야. 존재감을 보일 때 확실하게 보여야지 못 건든다고. 이미 각을 세운 거잖아. 어설프면 바로 치고 들어오는 거야. 오빠, 내가 설마 오빠한테 안 좋은 판단을 하겠어? 응?
오빠, 내가 상황은 수시로 체크할 테니까 돌핀 정보만 확실하게 줘. 오빠가 한 부장하고 가겠다고 결심하면 나 오빠 응원해, 당연히. 다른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서 좀 쉬어. 내가 다시 전화할게. 응? 사랑해. 선배, 연애하는 거 처음 봐?
연애는 무슨 지금 지대로 눈탱이 치고 있구만. 어? 가만히 있어봐. 이거, 이거 전과 조회 좀 해봐야 돼. 이거 초범 아니야? 상습범이야?
그래서 돌핀 정보 접어?
하, 이제 협박까지 하는구나. 어? 전과 종목이 복잡해.